안녕하세요. 기쁨을 전하는 장기렌트 JOYCAR 이과장입니다. 차 잘 타고 반납했는데 청구 비용이 이백만 원이라고요? 이게 진짜 가능할까요? 오늘 이 영상 보시면 렌트카 반납할 때 절대 당하지 않습니다. 렌트카 반납할 때 절대 손해보지 않는 방법. 자, 가보실까요? 렌트카 반납 기준은 어디까지일까요? 렌트사마다 기준은 다르지만 보통 정상 반납 기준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생활기스. 생활기스가 청구 대상인지 많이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눈에 보일 만큼 진하고 긴 기스 자국이라면 당연히 청구가 되겠지만 생활기스처럼 작은 기준의 기스나 시트의 오염은 대부분 렌트사에서도 눈을 감아주기는 합니다. 두 번째, 액세서리 관련 부분인데요. 원칙은 원상 복구 후 반납이 원칙이지만 사이드 스텝이나 후석 엔터테인먼트 같은 옵션에서도 추가할 수 있는 액세서리라면 렌트사에서는 오히려 중고 시세를 높게 받아 감가를 따지지 않고 반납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. 다만 이 부분은 렌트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탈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장기렌트 튜닝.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장기렌트 튜닝은 원상복구가 원칙입니다. 원상복구를 하지 않고 반납할 시에는 위약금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한 사고로 보기 힘든 차량의 손상 상태. 이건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. 만약 오른쪽 휀다가 찌그러져 있고 또 왼쪽의 휀다가 찌그러져 있다면 이것은 한 사고로 보는 게 아닌 두 사고로 보기 때문에 면책금이 두 번 청구가 될 수 있습니다. 휀다는 면책금보다 저렴하게 수리가 가능할 수도 있기 때문에 두 번 청구 시에는 손해일 수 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리가 필요한 부분이라면 반납 전에 한 번에 수리를 맡겨 비용을 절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섯 번째, 계약 당시 설정해둔 키로수보다 키로수가 초과되었을 때 국산차는 키로당 백 원에서 이백 원 정도의 위약금이 발생이 되고요. 수입차는 보통 키로당 오백 원 정도 위약금이 발생이 되는데요. 이때는 보통 인수하시는 게 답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사고율이 많거나 계약 당시에 단가가 너무 높았다면 인수하는 게 손해일 수 있습니다. 인수하시기 전에 저희 조이카에 연락 주시면 어떤 점이 좋을지 같이 체크 한번 해봐 드리겠습니다. 장기 렌트카 저렴하게 이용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만기 시점에 잘 반납하는 것도 핵심입니다. 오늘 영상이 반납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 장기렌트 JOYCAR 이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빠른 출고 자신 있죠. 당신의 로드 파트너 JOYCAR, 매일 네 곁을 지켜줄래.